됐다.
응. 한두 시간만 있으면 금방 마를 것 같아. 올라갈까? 괜찮아? 머리를 박아버렸어? 또 이따 가져가. 그래? 거기다 올려놓고 하나씩 널자. 장을 봐볼까?
뭐 사야 돼?
뭐를 살까? 여긴 아닌데? 빵도 있는데. 돼지고기랑 계란을 조금 살까? 흑돼지 전문 코너가 있네. 계란 12개짜리 하면 될까? 우와, 이거 할까? 왕영양란.
앞다리살?
아, 이런 거 하면 되지 뭐. 닭다리살. 이거 하나 하자. 걔 몇 그램이야?
어,
이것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.
400g,
너무 많다.
1100g.
그리고 <clears throat> 양념장. 규슈, 규슈, 규슈.
국수 중면 어때, 중면?
소면.
소면이 좋아? 중면, <clears throat> 중면 no no야? 왜? 소면 하자. 아, 그래, 그거 팔도 비빔면이랑 맛 똑같은 거잖아.
비슷하지?
팔도 비빔면 맛 없는데.
그거밖에 없어.
그거밖에 없어? 그래, 그걸로 하자. 파스타 소스도 하나 사갈까?
파스타 면이 없다.
파스타 면 사면 되지. 제일 작은 게
그 위에 게 더 작은 거 아니야?
500g이네. 이거 하자. 응, 이거 하고. 파스타면은 어딨지? 파스타면 소스. 우리 한 두 번 먹으면 없어.
아니야.
두 번 반?
아니. 세네 번은 그때 반밖에 없었는데 두 번이나 먹었.
작은 거 없네. 근데 이게 작은 게 없는데? 그냥 이거 하자. 서방. 배 아파.
배 아파 화장실 갈래?
이거 파스타 면이 없네. 아, 여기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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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스파게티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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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혹시 모르니까 4개만 사갈까?
네 개 너무 비싸다. 같은 가격이야.
그럼 이거 사.
6개. 그지? 얘가 낫겠지? 나랑 나눠서 들어야겠다. 이거 혼자 못 든다.
아니야, 지금 그렇게.
김치 사야 되나? 김치? 김치 필요하지, 서방.
좀
종갓집, 종갓집.
여기는 500g.
종갓집이 왠지 더 맛있을 것 같아. 가격은 거의 차이가 없어.
가자. 저거 하나 사자, 그냥.
이거? 너무 많지 않나?
뭐 어떻게 먹겠지? 봉투 2개만 주고.
뭘로 드릴까요? 일반 봉투로 드릴까요? 네, 일반 봉투. 냉장고에 잘 넣을까?
왕남, 양파는 냉장고에 넣으면 안 돼.
양파는 넣으면 안 돼요.
나 잘 알지?
오, 살림꾼? 살림꾼?
마늘,
살림꾼?
김치,
얼.
꽝.
막걸리나 한 병 사올 걸 그랬나?
그러게.
핑크핑크 막걸리.
형한테 좀 사다 달라 그래.
그냥 오빠한테 뭘 부탁하기가 좀 그래. 미안해.
다 있다.
됐다.
맥주 하나씩 먹을까?
되게, 되게 초라하네.
양파.
양파도 거기 올려도 되나? 양파는 근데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냅둬야 안 썩는데.
어디 놔둘 데가 없다.
양파는 꺼내놓자, 이렇게 살짝. 구석에. 거기다가 냅두면 양파는 그냥 밖에 내놔도 되는데 사실.
햇빛 맞으면 싹 나.
그지, 맞아. 햇빛은 안 맞고 서늘해야 돼. 됐다. 이제 쉬러 갈까?